제팔 강 한국의 유교건축 향교와 서원, 그리고 객사, 선비정신의 건축적 발현과 세계의 지혜 공간들. 유교건축, 단순한 건물을 넘어선 정신 수양의 공간. 여러분, 유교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나요? 아마도 예의범절, 충효, 또는 제사 같은 단어들이 생각날 텐데요. 유교는 단순한 사상을 넘어 오랜 시간 동안 한국인의 삶과 문화에 깊숙이 영향을 미쳐온 중요한 정신적 뿌리랍니다. 그리고 이러한 유교적 이념과 가치관은 건축이라는 형태로도 아주 멋지게 구현되었어요. 유교 건축은 단순한 건물들의 모임이 아니라 성리학적인 이상과 가치관을 공간적으로 표현한 한국 전통 건축의 아주 중요한 한 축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나라에서는 삼국시대부터 이미 교육기관이 만들어지기 시작해서 고려시대를 거쳐 조선시대에 이르러서는 유교가 국가의 통치 이념이자 백성들의 생활 규범으로 확고하게 자리 잡았어요. 그리고 이러한 배경 속에서 향교 샹샤오, 서원 슈유안, 그리고 객사카셔와 같은 아주 독특한 건축 유형들이 탄생하게 되었답니다. 이들 건축물은 인재를 교육하고 옛 성현들을 기리며 제사를 지내고 사회의 풍속을 바로잡고 나아가 국가 통치의 상징적인 기능을 수행하면서 그 시대 사회의 정신적인 지주 역할을 톡톡히 해냈죠. 이번 팔 강에서는 먼저 국가에서 세운 국립교육기관이었던 향교의 역사와 건축적인 특징, 그리고 그곳에서 어떤 제향 의례가 이루어졌고 어떤 교육 내용이 다루어졌는지 자세히 살펴볼 거예요. 이어서 조선 중기 사림시절 인 세력의 학문적인 구심점이자 선현들을 추모하는 공간이었던 서원이 어떻게 생겨나고 발전했으며 그 건축물 안에는 어떤 이상이 담겨 있는지 깊이 있게 탐구해 볼 거고요. 특히 이천십구 년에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한국의 서원들을 통해 그 뛰어난 가치를 다시 한번 조명해 볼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지방 통치의 중요한 상징적 공간이었던 객사의 기능과 건축적인 특징에 대해서도 알아볼 거랍니다. 각각의 건축 유형을 설명하면서 같은 시기 세계 여러 문명권의 교육, 철학, 종교 또는 국가 상징과 관련된 건축물들과 비교해 볼 거예요. 이를 통해 한국 유교 건축이 가진 보편적인 특징과 우리만의 독자성을 입체적으로 조명하고 세계 건축사의 다채로운 흐름 속에서 그 의미와 가치를 되새겨보는 의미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선비들의 정신이 깃든 유교 건축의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 팔 일 향교 샹샤오 지방 공교육의 산실이자 성현 제향의 신성한 공간. 향교의 역사 삼국시대부터 조선까지 교육기관은 어떻게 변해왔을까? 우리나라의 교육기관은 아주 먼 옛날 삼국시대부터 그 기원을 찾을 수 있어요. 고구려는 삼백칠십이 년 소수림왕의 수도에 태학타이쉐라는 국립대학을 세웠고, 신라는 육백팔십이 년 신문왕위에 국학워쉐를 만들어서 인재를 키웠죠. 고려시대에는 초기 경학징쉐에서 시작해서 성종 십일 년 구백구십이에는 국자감고어즈젠으로 이름이 바뀌었고, 이후 몽골의 간섭을 받던 시기를 거치면서 성균관 청준젠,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성균관 청준관 등으로 명칭이 변경되었답니다. 지방교육기관으로서의 향교는 고려시대 국가 통치 정책의 하나로 만들어지기 시작했어요. 성종 육 년 구백팔십칠에 전국 열두 개의 중요한 도시목, 무의 경학박사라는 학자를 파견해서 지방 자제들의 교육을 담당하게 한 것이 그 시작이었고, 천백이십칠 년 인종후에는 각 구 년의 학교를 세웠죠. 향교라는 이름은 천백사십이 년 인종 이 시대 처음 등장하며 이후 점차 전국으로 확대되었어요. 하지만 무신들이 정권을 잡았던 시기나 몽골의 침입기에는 그 기능이 많이 위축되었다가 공민왕 때 이후로 다시 재건되기 시작했답니다. 향교가 이르비 일교시하라는 원칙, 즉 하나의 고을에 하나의 향교를 둔다는 원칙으로 전국 각 지방에 보편적으로 만들어지고 운영된 것은 바로 조선시대부터예요. 성리학을 국가 이념으로 삼았던 조선은 중앙에는 최고 교육기관인 성균관과 중등교육기관인 사학스즈를 두고 지방에는 향교 중등교육을 두어서 유학을 널리 보급하고 나라에 필요한 관리를 키우고자 했죠. 향교는 지방을 다스리는 관청관학과 더불어 지방 사람들의 풍속을 교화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답니다. 조선시대 향교는 유학을 가르치고 과거 시험을 준비시키는 교학자어시의 기능 외에도 공자를 비롯한 옛 성현들에게 제사를 지내는 일의 일이 기능, 그리고 사회의 풍속을 바로잡고 지방의 여러 의견을 모으는 중심 역할도 수행했어요. 하지만 조선 후교 가면서 사립교육기관인 서원이 크게 발달하고 구한말에는 새로운 교육제도가 등장하며 일제강점기에는 일본이 유교를 억압하는 정책을 펴면서 그 기능이 크게 위축되었죠. 심지어 중앙의 성균관마저 경학원 천구백십, 명륜전문학원 천구백삼십 등으로 축소되었고 해방 이후 성균관대학교로 그 명맥을 잇게 되었지만 예전처럼 국립대학으로서의 위상은 잃어버리고 말았답니다. 원래 유교는 학문, 종교, 전통문화 등 다양한 측면으로 인식되고 있지만 그 정체성에 대한 논란이 계속되고 있으며 특히 종교로서의 위상을 확실히 세운 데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세계사적 비교 고대 및 중세의 공립교육기관. 고대 그리스의 유명한 철학학교였던 아카데미아나 리케이온은 특정 학파의 중심지였지만 국가에서 세운 기관은 아니었어요. 로마 제국 시대에는 수사공변수를 가르치는 학교 등이 있었고요. 중국에서는 한나라 때 태학타이슈에라는 국립대학이 만들어져 유교 경전을 가르치는 국가 최고학부 역할을 했고 이후 여러 왕조에서 국자감구어즈젠 같은 형태로 그 전통이 이어졌답니다. 이러한 중국의 관학나라에서 세운 학교 전통은 우리나라의 태학, 국학, 성균관 및 향교 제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었어요. 인도의 날란다 마하비하라 날란다 마하비헤라. 십삼 세기는 국가적인 지원을 받은 아주 큰 규모의 불교 승원대학이었는데 수많은 학자 스님들과 엄청난 양의 책을 보유하고 국제적인 학문 중심지 역할을 했죠. 이건 향교와는 성격이 좀 다르지만 고대 국가의 교육기관이라는 점에서 비교해 볼 수 있어요. 유럽의 중세대학 볼로냐, 파리, 옥스퍼드 등 십일 세기 이후는 처음에는 교회, 부속학교에서 발전해서 점차 자치적인 조합 형태로 운영되었고 국가나 교황으로부터 특별한 허가특허를 받아 학문 연구와 교육을 담당했답니다. 향교의 건축적 특징, 제향 공간과 강학 공간의 조화로운 배치. 조선시대 향교는 전국적으로 거의 일정한 규칙에 따라 지어졌어요. 일반적으로 제사를 지내는 제향지시향 공간, 공부를 하는 강학지향슈의 공간, 그리고 기타 부속 공간으로 구성되었죠. 이건 중앙에 있던 성균관의 배치를 따른 것이랍니다. 제향 공간 공자를 비롯한 중국과 한국의 옛 성현 및 유명한 유학자들의 위패를 모신 대성전 다청디엔과 그 양옆에 동무동우 서무 시우로 이루어져요. 제사를 준비하는 전사청디엔 스팅이라는 건물도 부속되어 있고요. 강학 공간 교수와 학생들이 모여서 가르치고 배우는 명륜당 민런탕을 중심으로 학생들이 잠자고 먹으며 공부하는 기숙사인 동제동자와 서재시 자이가 마당을 사이에 두고 대칭으로 배치된답니다. 배치 유형, 어떻게 다를까? 제향 공간과 강학 공간을 앞뒤로 어떻게 배치하느냐에 따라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어요. 제향 공간이 앞에 있고 강학 공간이 뒤에 있는 전묘학 제묘 허우쉐 방식과 반대로 강학 공간이 앞에 있고 제향 공간이 뒤에 있는 전학후묘 젠쉐 허묘 방식이죠. 경주향교, 전주향교, 나주향교는 전묘학 방식의 대표적인 예이고 강릉향교와 영천향교는 전학후묘 형식을 따르고 있답니다. 때로는 땅의 모양 지형 조건에 따라 제향 공간과 강학 공간을 좌우로 배치하는 좌묘우악 조묘요쉐 또는 우묘좌악요묘조쉐 형식도 나타난데 밀양향교와 청도향교가 그런 예예요. 지역별 차이도 있을까? 네, 강학 공간 안에서도 동제와 서제가 남쪽을 향한 명륜당 앞에 배치되는 전제우당형은 주 영남지방 향교에서 많이 볼 수 있고, 명륜당이 강학 공간 영역 앞에서 북쪽을 향하고 동서제가 그 뒤편에 배치되는 전당우제형은 주로 호남지방 향교에서 많이 나타나는 경향이 있답니다. 하지만 영남의 전제우당과 호남의 전당우제라는 경향성은 지역마다 다른 건축 스타일이나 전통이 있었다기보다는 각 지역의 주된 지형 조건에 맞춰 공간의 위계라는 유교 건축의 보편적 원리를 가장 합리적으로 적용한 결과로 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주요 건물, 이름과 역할은 대성전 문묘공자를 모신 사당의 중심 건물로 공자를 가장 중심에 모시고 주양, 안자, 증자, 차사, 맹자 같은 네 분의 성인사성과 공자의 제자들, 그리고 중국과 한국의 훌륭한 유학자들을 함께 모신 된 곳이에요. 명륜당 글자 그대로 인륜을 밝히는 집이라는 뜻으로 강학의 중심 공간이죠. 일반적으로 가운데에 넓은 대청마루를 두고 양옆에는 교관 교수들이 머무는 것처럼 사용된 온돌방을 두었답니다. 향교는 어디에 지었을까? 조선시대에는 각 고을읍치를 정비할 때 일정한 계획에 따라 건물을 배치했어요. 임금의 전패를 모시는 객사거셔는 읍치 중심에, 토지신과 곡식신에게 제사 지내는 사직단 서지단은 서쪽에, 마을의 수호신을 모시는 성황당 청황당은 남쪽에, 그리고 향교 문묘는 읍치 외곽에 조용하고 경치 좋은 곳에 배치하는 경우가 많았죠. 예를 들어 낙안읍성의 경우 향교는 동문 밖 약 육백 미터 떨어진 지점에 위치하고 있답니다. 세계사적 비교 교육 공간의 배치. 중국의 지방학교였던 부학부쉐이나 현학센슈에 역시 문묘와 명륜당을 중심으로 한 비슷한 공간 구성을 보여준대. 이게 바로 한국 향교 건축의 직접적인 모델이 되었어요. 유럽의 중세대학에 있던 기숙형 학숙인 칼리지 칼리지는 보통 네모난 안뜰 quadrangle, quadrangle을 중심으로 예배당 채플, chapel, 식당홀, 홀, 도서관, 그리고 교수와 학생들의 숙소 등을 배치해서 다소 폐쇄적이면서도 공동체적인 학습 환경을 만들었죠. 이슬람 세계의 고등 교육기관이었던 마드라사 메드레사 또한 안뜰중정을 중심으로 모스크 예배당, 강의실, 도서관, 학생 숙소 등을 두는 경우가 많았고요. 이처럼 세계 각지의 전통 교육기관들은 제사를 지내거나 예배를 드리는 공간, 학문을 가르치고 배우는 공간, 그리고 생활하는 공간을 일정한 질서에 따라 배치해서 교육적인 효과를 높이고 공동체적인 유대감을 다지고자 했답니다. 향교의 제향 의례 성현을 기리는 엄숙한 전통. 향교의 문묘공자 사당에서 지내는 제향 의례는 봄과 가을, 음력 이월과 팔월의 첫 번째 정일 딩을 간지로 정딩이 들어가는 날에 지내는 석전제 실디엔지와 매월 초하루와 보름에 지내는 상망분양례 슈어왕 펀샹리가 중심이었어요. 석전제란 무엇일까요? 채소를 놓고 폐백예물을 올리다는 의미에서 유래한 말로 공자를 비롯한 유교 성현들에게 지내는 아주 큰 제사랍니다. 중국의 아주 먼 옛날 쌍대에는 뛰어난 성인선성, 시엔셩이나 스승선사, 시엔시에게 제사를 지내다가 한나라 이후에는 공자에게 제사 지내는 것으로 발전했고, 당나라 때는 공자에게 문선왕 원슈현왕이라는 높은 시호가 내려졌으며 명나라 초기에는 대학에 대성전다 청디엔을 설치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신라 때 국학의 공자와 그의 뛰어난 제자들 십철, 칠십이 안의 그림화상을 모셨다는 기록이 있고 고려 국자감에서도 문묘를 세워 석전제를 지냈죠. 전시대에는 중앙의 성균관과 지방향교에서 우리나라의 훌륭한 유학자 십팔 분한국 십팔 현을 포함한 여러 유현들을 모시고 석전제를 거행했으며 이를 위해 나라에서 땅학전, 슈에티엔과 노비악 노비, 슈에노비를 내려주기도 했답니다. 이 전통은 오늘날에도 성균관과 여러 향교에서 옛 의식 그대로 이어져 봉행되고 있어요. 향교의 문묘는 왕실의 조상을 모시는 종묘와 마찬가지로 불에 익힌 음식 화식, 훨시 아닌 날 것 그대로의 음식 생식, 셩시로 제물을 올렸으며 지방관이 새로 부임하면 반드시 참배해야 하는 등 전통사회에서 정신적인 중심 역할을 했답니다. 향교의 교육 어떤 내용을 어떻게 가르쳤을까? 유교 교육의 목표는 인격을 완성하고 인간을 사랑하는 정신인도주의를 키우며 전통문화를 잘 이어받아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데 있었어요. 누가 가르쳤을까? 교관 조선 태종 때부터 문과 시험에 합격한 사람들을 교수관으로 파견했고 나라의 기본 법전인 경국대전에는 품계에 따라 교수 육품 이상과 훈도 칠품 이하로 나누어 규정했어요. 하지만 조선 후기로 갈수록 지방에서 자체적으로 교관을 뽑기도 했지만 점차 좋은 교관을 구하기가 어려워지면서 향교의 교육 기능은 점점 약해졌답니다. 누가 배웠을까? 교생양인 평민 이상 신분의 십육 세 이상 남자가 입학할 수 있었고 고을의 크기에 따라 학생 정원이 달랐어요. 양반 자제인 액내생정원 내 학생과 서울첩의 자식이나 평민 자제인 액외생정원 외학생으로 구분되어 차별을 받기도 했죠. 무엇을 배웠을까? 교육과정 주로 농사일에 한가한 농한기에 기숙사에 머물면서 소학샤오쉐, 사서스수, 오경무진 같은 유교 경전을 공부했어요. 향교에 다닌 동안에는 군대에 가지 않아도 되는 군역 면제 특별한 혜택도 받았답니다. 일정 기간 교육을 마치면 과거 시험 중 하나인 소과생원과와 진사과에 응시할 자격이 주어졌고 소과에 합격한 사람 생원, 진사은 중앙의 최고 교육기관인 성균관에 입학해서 더 높은 과거 시험인 대과를 준비할 수 있었죠. 향교는 어떻게 운영되었을까? 나라에서 지급하는 땅 향교전, 위전과 늠전과 노비가 향교 운영의 경제적 기반이었어요. 군이나 현 같은 행정구역이 새로 생기거나 없어짐에 따라 향교도 함께 설치되거나 폐지되었죠. 안타깝게도 임진왜란과 병자호란 같은 큰 전쟁을 겪으면서 대부분의 향교 건물이 불타 없어져서 현재 남아있는 향교 건물들은 대부분 조선 후기에 다시 지어진 것들이 많답니다. 팔 이 서원 수웬 사림의 학문적 아성이자 선현 추모의 도량. 조선시대 유교 건축을 이야기할 때 향교와 함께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서원 수웬이에요. 서원은 과연 어떤 곳이었을까요? 서원의 역사 사림의 성장과 함께 피어난 학문의 꽃. 조선 중기, 지방에서 학문 연구와 후진 양성에 힘쓰던 선비들, 즉 사림실린 세력이 점차 성장하면서 서원이 등장하기 시작했어요. 서원은 성리학을 깊이 연구하고 가르치며 돌아가신 훌륭한 옛 스승이나 학자 선현들을 기리고 제사 지내기 위한 사설 교육기관이었죠. 시골 향촌에 기반을 둔 사림들은 서원을 통해 학문 공동체를 형성하고 제자들을 키우며 나아가 향촌 사회의 풍속을 교화하고자 했답니다. 서원은 기존에 있던 사적인 강학기관인 정사징셔나 서당수당과 선현에게 제사 지내는 사당사묘, 스미어이 결합된 형태로 발전했어요. 우리나라 최초의 서원은 어디일까요?
바로 천오백사십삼 년 중종 삼십팔 해 당시 풍기군수였던 주세붕 저우실펑이라는 분이 고려 말에 뛰어난 성리학자였던 안양한시양 선생을 기리기 위해 경상도 순흥 지금의 영주에 세운 백운동 서원 바이윤동 수위안이 그 시작이랍니다. 사액서원서 수위안의 등장, 서원의 위상이 터지다. 이 백운동 서원은 천오백오십 년 명종호의 대학자였던 퇴계 기왕리황 선생의 노력으로 나라로부터 소수서원 샤오시오 수위안이라는 이름이 적힌 현판 편액과 함께 책, 토지, 노비 등을 아사받게 돼요. 이것이 바로 조선 최초의 사액서원 임금이 이름을 지어 아사한 서원의 탄생이었죠. 기건 서원이 국가로부터 공인된 교육기관으로서의 위상을 갖게 되는 아주 중요한 계기가 되었답니다. 퇴계 이황 선생은 서원이 국가의 인정을 받으면서도 자율성과 특수성을 지닌 교육기관으로 자리 잡아야 한다고 생각했고, 서원 운영 규칙인 원규양고의를 만들어서 이후 다른 서원들이 운영되는데 큰 영향을 미쳤어요. 서원의 확산, 그러나 그림자도 있었으니 퇴계 이황 선생의 서원 창설 운동과 사림 세력들이 중앙 정치에 적극적으로 진출하게 되면서 서원은 십육 세기 중반 이후 전국적으로 아주 활발하게 세워졌어요. 하지만 조선 후기로 갈수록 서원이 지나치게 많이 세워지면서 이걸 첩설 또는 남설이라고 해요. 각 정치 세력 붕당의 근거지가 되어 정치적으로 변질되거나 세금을 면제받고 군역을 피하는 특권을 누리면서 국가 재정을 약화시키는 등 많은 문제점 폐단을 낳기도 했답니다. 서원 철폐, 흥선대원군의 결단, 이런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 역대 왕들이 여러 차례 노력했지만 큰 성과를 거두지 못했어요. 그러다가 흥선대원군이 정권을 잡았던 천팔백육십오 년부터 천팔백칠십일 년 사이에 대대적인 서원 철폐가 단행되어서 전국에 있던 수많은 서원들 중에서 단 마흔일곱 개소만 남기고 모두 문을 닫거나 헐리게 되었죠. 이후 일부 서원들이 다시 세워지기도 했지만 대부분 학문을 가르치는 교육 기능은 잃어버리고 제사양사, 시앙스 기능만 유지하게 되었답니다. 서원의 종류도 다양했을까? 네, 서원은 어떤 인물을 모시느냐 배양 인물에 따라 그 성격이 조금씩 달랐어요. 유학 발전에 큰 공헌을 한 인물을 모신 도학서원, 나라에 충성을 다한 인물을 모신 충절서원, 그리고 특정 가문 문중의 결속을 다지기 위해 조상을 모신 문중서원 등으로 구분할 수 있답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 세계가 인정한 한국의 서원, 이천십구 년에 한국의 서원지원, Korean Neo Confucian Academies 이런 이름으로 소수서원, 남계서원, 곡산서원, 도산서원, 필암서원, 도동서원, 병산서원, 무성서원, 도남서원 등 모두 아홉 개의 서원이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되었어요. 이건 서원이 가진 성리학적인 가치, 교육적인 기능, 아름다운 건축적인 특징, 그리고 주변 자연과의 조화 등을 세계적으로 인정받았다는 아주 자랑스러운 결과랍니다. 세계사적 비교 사립학문기관 중국의 서원 수련은 당나라 때 처음 생겨나서 송나라와 명나라 시대에 크게 발전한 사립교육기관이었어요. 나라에서 세운관와 관슈의 경직된 분위기를 비판하면서 좀 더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학문을 연구하고 인격을 수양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겼죠. 백록동 서원 바이로동 수련이나 압록서원 유해로 수련 같은 곳이 아주 유명하며 우리나라 서원의 직접적인 모델이 되었답니다. 유럽에서는 르네상스 시대의 인문주의자들이 옛 플라톤 아카데미를 모방해서 사적인 학문 모임을 만들기도 했지만 이게 제도화된 교육기관으로까지 발전하진 못했어요. 이슬람 세계의 마드라사 중 일부는 국가가 아닌 개인이나 특정 가문의 기부와 와크프, 와크로 세워져서 운영되기도 해서 사립교육기관의 성격을 가지고 있었죠. 서원의 건축적 이상 자연과의 조화, 성리학적 공간미학을 담다. 어떤 곳에 서원을 지었을까?
입지 선정. 서원은 학문을 배우고 옛 성현들을 추모하는 신성한 공간이었기 때문에 세속적인 번잡함에서 벗어나 공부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산수가 아름답고 조용한 산기슭이나 계곡 또는 모시고자 하는 선현과 특별한 인연이 있는 시골 마을에 자리를 잡았어요. 퇴계 이황 선생이 직접 관여해서 세운 이산서원이나 역동서원 등은 모두 이러한 좋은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답니다. 때로는 옛날에 번성했다가 지금은 퇴락한 절터 사찰터를 활용하기도 했는데 이건 단순히 경치가 수려해서뿐만 아니라 새로운 유교 질서를 세우겠다는 당시의 정책적인 의도도 담겨 있었다고 해요. 성리학자들은 자연 속에서 몸과 마음을 닦으며 하늘과 인간이 하나다 되는 천인합일, 天人合一 경지에 이른 것을 아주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에 자연과 깊이 교감할 수 있는 장소를 선호했죠. 서원 건물 배치의 정서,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우리나라 최초의 서원인 백운동 서원은 아직 제향 공간과 강학 공간의 배치 관계가 명확하게 정립되지 않은 초기 단계를 보여줘요. 이후 남계서원 천오백오십이 년 건립 시작해서 공부하는 공간인 강학 공간 강당, 동제서재를 먼저 짓고 그 뒤편 높은 곳에 사당을 배치하는 형식이 처음으로 정립되어서 이후 다른 서원들의 건축에 큰 영향을 미쳤답니다. 서원은 어떤 공간들로 이루어졌을까? 공간 구성. 서원은 일반적으로 앞쪽이 낮고 뒤쪽이 높은 경사진 지형의 건물들을 배치하며 공부하는 강학 공간이 앞에 있고 제사 지내는 제향 공간이 그 뒤쪽에 위치하는 전학후묘 前学后庙 형식이 주를 이루었어요. 물론 평지일 경우에는 사우를 가장 전면에 배치하여 위계를 드러냅니다. 향교와 마찬가지인 것이죠. 강학 공간 유생들이 학문을 강론하고 토론하며 일상생활을 하는 공간이에요. 중심 건물인 강당지향당과 유생들의 숙소인 동제동자의 서재시자에 그리고 휴식을 취하거나 서로 교류하기 위한 누각 너가 등으로 구성되죠. 강당은 서원의 가장 중심에 위치하고 그 앞마당을 중심으로 동재와 서재가 서로 마주보며 배치되어서 겉으로는 폐쇄적인 듯하면서도 안쪽들을 향해서는 열린 공간감을 만들어낸답니다. 강당에 앉으면 멀리 보이는 앞산한 산, 안산이 한눈에 들어오도록 해서 자연과의 조화를 추구하기도 했고요. 제향공간 옛 성현들의 위패를 모신 사당스당을 중심으로 하며 서원 영역의 가장 깊숙하고 높은 곳에 자리 잡아서 존엄하고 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했어요. 서원 건축의 아름다움, 그 특징은 서원 건물들은 대부분 규모가 아주 크거나 지나치게 화려하지 않고 절제되면서도 단아한 모습을 지향해서 성리학적인 세계관을 건축으로 표현하고자 했답니다. 주변 자연 경관을 이룬 나무, 돌, 물, 산 같은 것들에도 성리학적인 의미를 담은 이름을 붙여서 그 존재 가치를 더욱 높이기도 했고요. 하지만 십칠 세기 중반 이후에는 학문을 가르치는 강학 기능보다 제사 지내는 제향 기능이 더 중요하게 여겨지면서 건축 배치에도 변화가 나타나 강당이 앞으로 나오고 유생들의 기숙사인 재실이 뒤로 물러서는 경우도 있었답니다. 세계사적 비교 학문과 자연 서원이 아름다운 자연경관 속에 자리 잡아서 자연과의 조화를 추구했던 것은 중국 서원의 전통과 아주 유사해요. 또한 고대 그리스의 아카데미아나 리케이온이 도시 외곽의 조용한 숲에 자리 잡았던 것이나 유럽 중세 시대의 수도원이 세속의 번잡함에서 벗어나 한적한 곳에 자급자족적인 공동체를 이루었던 것과도 일맥상통하는 면이 있죠. 기건 학문과 수양을 위해서는 세속의 번잡함에서 벗어나 자연과 교감하는 환경이 중요하다고 여겼던 인류의 보편적인 인식의 발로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서원의 향례향리와 교육 방식 선현을 기리고 학문을 논하다. 향례제사 서원에서 지내는 제사행사는 일반적으로 매년 봄음력 이월과 가을음력 팔월의 가운데 있는 정일 중정일, 종딩일에 거행되었어요.
아주 엄격한 의례 절차를 통해 옛 성현들의 높은 학문과 덕행을 기리고 서원에서 공부하는 유생들에게 바람직한 인간상을 제시하는 교육적인 의미도 지녔죠. 초기에는 학문 연구와 교육 기능이 더 중요하게 여겨졌지만 조선 후기로 갈수록 제향 기능이 점점 더 강조되는 경향이 나타났답니다. 교육. 서원의 교육은 국가의 직접적인 지휘나 감독 없이 서원 자체적으로 만든 규칙인 원교양구에 따라 아주 자율적으로 이루어졌어요. 원장견창, 강장견창, 훈장쉰창 같은 분들이 교육을 담당했고 입학 자격은 비교적 개방적이었지만 보통 소과에 합격한 생원이나 진사를 우선적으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았죠. 학생 정원은 초기에는 특별한 규제가 없었지만 서원이 너무 많이 세워진 것이 문제가 되면서 제한되기도 했답니다. 교육 내용은 성리학적인 도학다오쉐를 중심으로 사서오경스수 진과 소학, 가래 같은 유교 경전을 기본으로 했으며 책을 아주 꼼꼼하게 읽고 깊이 생각하는 정독징독과 사색스서, 그리고 아는 것을 반드시 실천으로 옮기는 지행합일주싱 허이를 강조했어요. 교수 방법으로는 강제양이라는 방식이 주로 사용되었는데 이건 배운 글을 소리 높여 읽고 그 뜻과 이치에 대해 서로 묻고 답하는 토론식 수업이었죠. 출석을 확인하는 도기제도 더지제도와 학업 성취도를 평가하는 고과평정 거커 빙딩을 통해 학생들의 학업을 관리하기도 했고요. 서원의 다기능성, 단순한 학교가 아니었다. 서원은 교육과 제향 기능 외에도 당시 지식인들이 모여서 의견을 나누는 집회소 역할, 일반 백성들을 위한 사회 교육의 장 역할, 그리고 책을 보관하고 출판하는 도서관 및 출판 기능까지 수행하는 그야말로 종합적인 유교 문화의 중심지였다고 할 수 있어요. 팔십삼 향교와 서원, 무엇이 같고 다를까? 주요 시설물 완전 정복. 향교와 서원 둘 다 유교 교육기관이라는 점은 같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여러 가지 차이점이 있답니다. 표로 한번 비교해볼까요? 그리고 향교와 서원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주요 시설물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도 함께 알아봅시다. 향교와 서원의 공통점과 차이점, 한눈에 비교하기. 구분. 향교 시향시어, 서원 수회, 발생 시기. 고려 중엽 이전 천백사십이 년 천명칭, 조선 중기 백운동 서원 천오백사십삼 년, 설립 주체, 국가 관리, 사림 유림 사립, 교육 목표, 관리 양성, 과거 준비, 학문 연구, 인격 수양, 후진 양성, 건립 장수, 구 년 소재지, 읍치, 천연연고지의 산수가 수려한 곳, 배치 형식, 전학후묘, 전묘학 등 다양, 주로 전학후묘 강학공간 앞, 제향공간 뒤, 건물의 좌향, 남향 우선, 자연지형 고려, 비교적 자유로움, 건물 배치, 상대적으로 형식이 구속력 강함, 향교에 비해 자유스러움, 조화 중시, 강학 공간, 명륜당, 동재, 서재, 강당, 동재, 서재, 누각 등, 강당 명치, 주로 명륜당, 서원마다 다른 예 시습제, 존현각 등, 제향 공간, 문묘 대성전, 동무, 서무, 사당 동무, 서무 없음, 사당 명칭, 대성전, 서원마다 다른 예 숭현사, 현절사 등, 제향 대상, 공자를 비롯한 중국과 한국의 성현, 특정 선현 스승, 학문적 업적, 충절 인물, 향교와 서원의 주요 시설물, 어떤 것들이 있을까? 홍살문 홍살문, 여기는 신성한 곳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상징적인 문이에요. 붉은색 칠을 한 기둥과 살대로 이루어져 있죠. 하마비시 하마베이, 여기서는 말에서 내리세요.
라는 뜻으로 존경의 표시를 나타내는 비석이에요. 보통 홍살문 주변에 세워진답니다. 외문화에만 외삼문화의 쌈은 향교나 서원의 정문 역할을 하는 문이에요. 보통 세 칸으로 구성되죠. 눌러 이 층으로 된 다락 형태의 건물로 주변 경치를 바라보며 휴식을 취하거나 유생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거나 시를 짓고 노는 시회, 실호의 공간으로 사용되었어요. 강당경 당 명륜당 민론당 학문을 가르치고 배우는 강학 공간의 중심 건물이에요. 교육뿐만 아니라 유림들의 회의 장소 또는 원장의 거처 등으로도 사용되었죠. 제사자에서 동제서재 유생들이 머물면서 책을 읽고 공부하는 숙소랍니다. 신문 샘문 내 산문 내 쌈문 제사를 지내는 신성한 제향 공간으로 통하는 문이에요. 이것도 보통 세 칸으로 구성되죠. 삼요스미어 사당스당 옛 성현이나 특정 선현의 위패를 모시고 제사를 지내는 건물이에요. 경내에서 가장 깊숙하고 높은 곳에 자리 잡는 경우가 많답니다. 장판각 상방그 장서각 장수그 유교, 경전이나 여러 문집 등을 새긴 목판야 책들을 보관하는 곳이에요. 일종의 도서관이자 출판소 역할을 했죠. 구직사 고질사 서원이나 향교의 시설을 관리하고 제사 준비와 식사 등을 담당하는 관리인이 머무는 곳이에요. 전사청대스팅 제사에 필요한 여러 물품들을 보관하고 제사 음식을 마련하는 곳이랍니다. 그 외에도 제사와 관련된 부속 시설들로 제물로 바칠 희생짐승을 검사하던 생단성단, 제사 전에 손을 씻던 관세위관 시회, 제사가 끝난 후 축문을 태우던 막내위왕 이외, 밤의 때를 밝히기 위해 불을 피우던 정료대 딩나다이 등이 있었어요. 팔사점 객사거서 지방 통치의 상징과 중앙 권위의 표상, 그 위엄을 느껴보자. 조선시대 지방 관청 건물 중에서 아주 특별한 위상을 지녔던 곳이 바로 객사거서 또는 객관이에요. 객사는 과연 어떤 곳이었을까요? 객사의 기능과 위상, 임금님을 향한 충성의 공간이자 손님 맞이의 장소. 객사는 조선시대 지방관아의 핵심 시설 중 하나였어요. 가장 중요한 기능은 임금을 상징하는 나무패인 전패디엠 바에나 대궐을 상징하는 궐패최 바에를 모시고 매월 초하루와 보름에 그 지역의 수령지금의 시장이나 군수 임금님이 계신 궁궐을 향해 결을 올리는 망궐내왕 최리를 행하며 왕에 대한 충성을 다짐하는 장소였다는 점이에요. 또한 외국에서 온 사신이나 중앙정부에서 파견된 관리들의 숙소로 사용되기도 했고 지방의 주요 인사들을 초대해서 잔치를 베푸는 공적인 공간으로도 활용되었답니다. 이처럼 객사는 지방의 여러 공공건물 가운데 가장 높은 위계를 지녔으며 각 고읍치의 가장 중심적인 위치에 자리 잡는 경우가 많았어요. 객사의 건축 형식 표준화된 아름다움, 그 구조를 살펴보자. 현재 남아있는 객사들은 대부분 비슷한 평면 구성과 형태를 보여준데 이걸 보면 조선시대 객사 건축이 어느 정도 표준화되었음을 짐작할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옆으로 긴 일자형 이즈신 건물을 기본으로 하며 가운데는 전패나 궐패를 모시는 정청정팅을 두고 그 양옆에 날개처럼 뻗은 익사 이설을 대칭으로 배열하는 방식이었죠. 정청의 지붕은 익사의 지붕보다 한 단 높여서 건물의 격식을 나타냈답니다. 익사에는 넓은 대청마루와 따뜻한 온돌방을 두어서 손님들의 숙소로 사용했는데 보통 동쪽 익사동 이서는 문관글을 하는 관리, 서쪽 익사시 이서는 무관무예를 하는 관리 머물도록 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어요. 동쪽 익사가 격이 더 높은 것으로 여겨져서 잔치를 여는 장소로 활용되기도 했으며 주변에는 아름다운 연못을 파거나 나무를 심어서 경관을 보기 좋게 꾸미기도 했답니다. 대표적인 객사 유구로는 과천 온온사원 문서, 옛 과천객사, 평택 팽성객사, 문해 문산관 문산관, 옛 문의객사, 부여 부풍관 부펑관, 옛 부여객사, 무장객사, 낙안 객사, 거제 기성관 지청관, 옛 거제현 객사 등이 현재까지 남아있어요. 그리고 벽제관비 디관은 한양 근처에 있던 아주 중요한 국립여관이었죠. 세계사적 비교 지방행정 및 숙박시설. 다른 나라에도 이런 곳이 있었을까? 조선의 객사처럼 중앙정부의 권위를 지방에 보여주고 관리들의 숙소를 제공하는 시설은 다른 문화권에서도 찾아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로마 제국은 아주 넓은 도로망을 따라서 만시오 맨시오라는 나라에서 운영하는 숙박시설을 만들어서 관리나 사절들의 여행을 지원했죠. 중국의 역대 왕조도에서는 지방 관청 안에 공관공관이나 길목마다 역참이잔 시설을 두어서 공무로 여행하는 사람들을 위한 숙소를 제공했답니다. 오스만 제국에서는 카라반사라이 결벤세라이라는 큰 규모의 숙박시설이 상용될 뿐만 아니라 관리들의 숙소로도 활용되었고요. 하지만 조선의 객사는 이러한 숙박 기능 외에도 임금을 상징하는 전패를 모시고 국가적인 의례를 행하는 아주 상징적인 공간이었다는 점에서 다른 나라의 시설들과는 구별되는 독특한 위상을 지닌다고 할 수 있어요. 팔 호 한국 유교 건축, 정신적 가치와 생활양식이 빚어낸 공간 예술의 정수. 지금까지 우리는 한국의 대표적인 유교 건축인 향교, 서원, 그리고 객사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았어요. 이 건축물들은 단순한 건물을 넘어 그 안에 유교적인 이념과 가치관, 그리고 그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의 생활양식이 아주 깊이 응축된 복합적인 문화, 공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죠. 향교는 국가의 공교육과 백성들을 교화하는 중심지로서, 서원은 지방 사림들의 뜨거운 학문적 열정과 옛 성현들을 추모하는 장으로서, 그리고 객사는 중앙 정부의 권위를 지방에 드러내는 상징적인 공간으로서 각기 아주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어요. 이들 건축물은 중국의 영향을 받으면서도 한반도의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당시 사회의 여러 요구에 부응하며 우리만의 독자적인 배치와 공간 구성을 발전시켜왔답니다. 특히 서원은 자연과의 조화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며 성리학적인 이상을 건축으로 아름답게 구현한 독특한 사례로 오늘날 세계적으로도 그 가치를 크게 인정받고 있죠. 같은 시기 세계 여러 문명권에서도 교육, 철학, 종교 또는 국가 통치와 관련된 다양한 건축물들이 각기 다른 문화적 배경 속에서 발전해왔어요. 인도의 날란다 대학, 중국의 태학과 서원, 유럽의 중세 대학과 수도원, 그리고 이슬람 세계의 마드라사 등은 각기 다른 방식으로 지식을 전수하고 정신을 수양하며 사회적인 가치를 구현하기 위한 특별한 공간들을 만들어냈죠. 한국의 유교 건축은 이러한 세계사적인 흐름 속에서 동아시아, 유교, 문화권의 공통적인 특성을 공유하면서도 한국 사회 고유의 역사적인 경험과 독특한 미적 감각을 반영한 아주 독창적인 건축 유산을 우리에게 남겨주었답니다. 오늘날 우리 곁에 남아있는 향교, 서원, 객사는 과거 우리 선조들의 깊은 정신세계와 삶의 지혜를 생생하게 엿볼 수 있는 소중한 창고와 같아요. 이들 건축 유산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와 정성 어린 보존 노력은 우리의 문화적인 정체성을 더욱 굳건히 하고 미래 사회의 교육과 문화 발전에 필요한 값진 영감을 얻는 데 아주 중요한 밑거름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죽음과 삶, 그리고 영혼을 향한 건축적 여정을 담고 있는 한국의 무덤에 대해 함께 탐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사람들은 무덤을 통해 어떤 이야기를 남기고자 했을까요? 기대해주세요.